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대파 청포묵 무침을 만들 거예요. 청포묵 한 팩 300g을 준비합니다. 물을 끓여주세요. 청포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 청포묵은 도토리묵이랑 조금 다르게 조금 얇고 길쭉하게 썰어 놔주세요. 물이 끓으면 청포묵을 넣습니다. 청포묵을 데칠 때요, 끓이면은 투명하게 색깔이 변하면은 청포묵이 다 데쳐진 거예요. 데쳐진 청포묵은 물에 헹궈 체에 받쳐 물기를 뺍니다. 대파김치 반 컵을 송송송 썰어놔 주세요. 청포묵은 보통 김가루랑 간장이랑 그렇게 해서 무쳐 먹는데요. 이번에는 김치를 넣고서는 무쳐 보려고요. 그것도 대파김치로요. <laughs> 볼에 담아주시고요. 갈치액젓 반 스푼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 설탕 반 스푼, 설탕도 기호에 맞게 가감해주세요. 통깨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물기 빠진 청포묵을 넣어주세요. 김가루, 참기름 휙 둘러주시고 한 번 더 살살 버무려줍니다. 접시에 얌전히 담아내면은 맛있는 대파 청포묵 무침 완성이에요. 도토리묵 살 때 청포묵도 같이 사왔어요. 청포묵은 김가루랑 간장이랑 넣고서는 그렇게 무치면 애들이 되게 잘 먹는데요. 대파김치는 제가 한번 이렇게 먹고 싶어서 제가 먹으려고 무쳐봤어요. 이왕 대파김치 들어가는 거 젓갈로도 넣고서 무쳐봤는데요. 정말 여태까지 먹어봤던 청포묵이랑 전혀 다른 맛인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laughs> 청포묵은 이렇게 무칠 거라고는 아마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신김치나 아니면 김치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요, 청포묵도 이렇게 김치 넣고서는 꼭 한번 무쳐 드세요. 그리고 간은 좋아하시는 젓갈 같은 거 조금 넣고서는 같이 무쳐보세요. 색다른 맛으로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청포묵과 대파김치가 다이어트에 좋다는데요. 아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대파 청포묵 무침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